착하지? 정의를 위해.
꽃을 깨고 태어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성을 잃은 건가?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너로 정했다.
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 더는 장난 안 칠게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시들기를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넌 할 수 있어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도망칠 생각 마. 등장할 시간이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또 봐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로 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연극은 끝났습니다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<laughs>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틀린 대답입니다.
잘 대해줄게. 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좋은 꿈을 꾸기에 딱 좋은 걸. 다시 간다. 일어나.
내가 나설게. 내가 있잖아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진실! 로고스 호출 결 제거.
이건 괜찮아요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?
응?
틀린 대답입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의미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프로세스 중단!
새 생명을 포옹해. 재밌게 놀자. 또 봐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데아 발현!
명령어 탑재. 트로이 목마 등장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생명은 쉽 이곳에서 쉴게. 일어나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좋은 아이디어야. 넌 할 수 있어!
다시 간다. 또 봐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의미를 깊이 새길게요.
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큰 대답인 성령.
프로세스 중단!
비밀이에요.
잘 해줄게.
진실! 모 로고스 호출 결 제거.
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원하는 걸 보여줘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이곳에서 시들기를.
내가 있잖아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리자고. 부디 이 희미한 빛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의 포옹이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착하지?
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. 일단 지켜. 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알겠지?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좋은 아이디어야. 너로 정했다.
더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재밌게 놀자. 다시 간다. 또 봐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곧 조용히 시켜줄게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자게 해줄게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다시 간다. 또 봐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마음을 열어주세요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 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
좋은 꿈을 꾸기에 등장할 시간이야. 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더는 장난 안 칠게. 다시 간다. 또 봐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
온기를 전해줄게.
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우리를 막아야 해요.
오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마음을 열어줘.
좋은 꿈을 꾸기에 자게 해줄게. 또 봐. 등장할 시간이야. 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?
우리를 막아야 해요.
무자비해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재밌게 놀자. 또 봐.
우리를 막아야 해요.
무자비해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차게 해줄게. 일어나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더는 장난 안 칠게. 다시 간다. 또 봐.